천안TV 초대석 오늘 이 시간에는 선문대학교 사무처장이 주산학 평생교육원 원장을 겸임하고 계신 하채수 원장님을 모시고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민주평통자문위원이나 평화봉사단장, 전국 대학 사무처장협의회 부회장 등 굵직한 역할을 많이 해오고 계신데 그렇게 바쁘심에도 불구하고 오늘 천안TV 스튜디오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이제 평생교육이 상당히 중요시되고 있는 현 시대인데요. 선문대 평생교육원의 역할은 그 가운데서 무엇인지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선문대학교 평생교육원은 100세 시대를 맞이해서 개인의 행복과 지역사회의 번영을 위해서 지역 주민들이 필요로 하는 여러 가지 교육 콘텐츠를 만들어서 교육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지역의 읍면동 주민자치센터는 물론이고 백화점이나 마트 등에서 문화센터를 열고 시민들의 자기개발을 위해서 여러 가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만은 선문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도 지역사회 일원으로서 대학이 보유하고 있는 시설과 기자재와 그리고 우수한 인재를 활용해서 지역사회에 봉사하는 차원에서 평생교육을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올해가 선문대학교 건학 50주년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그것과 함께 평생교육원에서 특별히 발전 계획에 있어서 좀 세워놓으신 게 있다면 어떤 게 좀 있을까요?
네. 네. 올해로 우리 선문대학교가 건학 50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선문대도 이제 불혹의 나이를 지나서 지천명의 나이를 맞이하게 됨에 따라서 지역사회를 위해서 어떻게 기여할 것인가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선문대 동쪽과 서쪽 그리고 남쪽에 많은 아파트 단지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러한 주민들과 소통해가면서 강좌들을 개설하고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
특히 아산 신도시에 5만 가구 세대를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시민들에게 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그런 평생교육원으로 거듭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선문대 평생교육원에는 또 다양한 과정들이 마련되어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중 가장 인기 있는 <laughs> 프로그램은 어떤 것이고 또 이 선문대 평생교육원만의 특화된 프로그램이 있다면 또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가장 인기 있는 과정은 골프라든가 부동산 과정입니다. 최근에 방송 매체나 연예인 그리고 여러 가지 코로나 영향 등으로 인해서 젊은 세대까지 골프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습니다. 선문대학교는 자체적으로 골프 연습장을 보관하고 있고 우리 학생들은 물론이고 외부의 평생교육원 수강생들을 위해서도 개설하고 있습니다. 골프도 초급, 중급으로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부동산 관련 강좌도 인기가 있습니다. 특히 천안 아산 지역 주민들은 우리 지역에 변화되는 여러 가지 도시개발 계획이라든지 이런 데 관심이 많아서 이런 데 대한 궁금증을 해소해주는 그런 내용으로 커리큘럼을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교육생들이 관심이 아주 많고 좋아합니다. 그리고 15년 동안 진행해왔던 풍수지리 과목이라든지 명리학 강좌는 굉장히 오랫동안 운영되어 온 만큼 학습 동아리를 만들어서 그 학습자들 간에 동아리를 만들어서 정보도 소통하고 서로 격려하고 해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선문대학교가 경찰청과 최근에 협조해서 일반 경비원 신입 교육을 맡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어떤 내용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경비업에 종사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일반 경비원 신임교육을 반드시 먼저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 선문대학교는 2020년도 12월 달에 경찰청으로부터 일반 경비원 신임교육기관으로 선정되어서 2021년부터 본격적으로 교육을 실시해왔고 현재까지 135회 약 5천여 명의 교육생을 배출한 바 있습니다.
네.
전국에 52개 기관에 있는데요. 충남권에서는 두 곳이 선정되어 있습니다. 그중 한 곳이 선문대학교입니다. 그리고 선문대는 전문 경비업체 신입사원을 대상으로 위탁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 충남도민 중에서 아파트라든지 빌딩 등의 경비업으로 취업을 하기로 희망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 신임교육을 듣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교육을 선문대에서 평생교육에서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네.
또 아산시에 또 선문대학교 위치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예. 이 아산시와 또 더불어서 동부지역 평생교육원을 선문대학교에서 함께 운영하고 계신데 또 이곳에 대한 소개도 한번 부탁드려볼까요?
아, 예, 예.
네.
<clears throat> 2014년부터 아산시 평생학습관하고 서로 협약을 해서 아산시 동부지역에 해당되는 배방읍, 탕정면, 음봉면의 주민들 대상으로 평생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산시 동부지역 평생교육학습관에서는 벌써 750개 강좌, 11,500여 명의 수강생들을 배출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는 주로 선문대는 외국인 유학생들이 많은데요.
예.
외국 강좌라든지 자격증 과정, 교양, 취미 강좌들 등 이런 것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1년에 3학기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연간 한 1,500명이 교육을 수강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다면 평생교육에서 오랫동안 몸담아 오신 이제 원장님이 생각하시는 평생교육이란 무엇인지 한번 정의를 한번 내려보시자면 어떨까요?
아, 예. 평생교육이란. 예, 지금은 분명히 평생교육의 시대임에 분명합니다. 유치원 때부터 성인에 이르기까지 교육은 지속되어야 한다고 생각되는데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평생교육의 중요성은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선문대학교는 캠퍼스 주변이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지역 주민들에게 교양교육, 또 기능교육, 그리고 자격증 교육은 물론이고 학점은행을 통해서 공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등 다양한 대학의 기능을 보완하는 기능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에게 어떤 교양교육을 제공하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천안TV 시청자 여러분들께 끝인사 해주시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천안TV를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리고 아산시와 천안시에 있는 선문대 평생교육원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라고 선문대 평생교육원과 함께 대화하고 교육하면서 삶의 질을 높이는 그런 계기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지역의 평생교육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해주실 원장님 기대하면서요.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